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이고요. 오늘은 저 일하는 곳에 지금 잠깐 이래 한 5분 동안 이래 힐링 방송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주변 환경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새소리 하며, 이제 초여름이죠. 얼마 전에 그 강민구 대표님도 이런 방송을 찍었는데요. 저도 오늘 잠깐 좀 쉬는 김에 잠깐 찍어봅니다. 예, 여기서 저 지금 핸드폰 보인 쪽으로 저 북쪽이 영주고요. 그리고 저쪽 저 뒤편에 있는 쪽이 지금 예천 쪽이고요. 그리고 동남쪽으로는 이제 안동 이제 시내가 보이고요. 면적이 경상북도에서도 가장 큰 면적을 지니고 있는 안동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일하러 오는데 저는 이제 산에 와서 잠깐 이제 약초를 이제 캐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공감대 TV나 뭐 신의 한수, 뭐 이상구 방송 등 뭐 여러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날리고 있는데요. 저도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이 우파 단체에 참 그 무엇이랄까 참 이 후원금도 내어드리고 싶고요. 산속에 들어앉으니까 어제 참 정말 뭐 시내에서도 어제 뭐 정말 뭐 스트레스를 뭐 엄청나게 받았고요. 솔직히 말하면. 이래 산속에 잠깐 이래 힐링을 하고 몇 시간 힐링을 하고 또 집에 가면은 또 그 순간은 또 뭐 또 완전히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CQ 방송을 사랑해 주시고 봐주신 여러분 늘 고맙고요. 감사드립니다. 이제 CQ 방송 구독자 이제 30명까지 딱 이제 한 명 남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전에도 뭐 찍다가 이래 잊었는데, 제가 캐는 것이 지금 이것이고요. 이것도 있고 지금 뭐 도라지도 있는데, 도라지는 지금 다른 분들이 원천가 지금 캐는 나벌에 지금 뭐 남벌이 된 상태고요. 요게 지금 백출이라는 것인데요. 저 안동 하면은 이래 마가 유명하고요. 마하고 비슷한 성격을 지는 것이 바로 이 백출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장병 약이고요. 냄새는 참 이래 참 여자라 말한다면은 뭐 이쁘지는 않지만은 참 여자 같은 여자 그거라 치면 되겠죠. 삼삼보라는 좀 약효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게 지금 많이 요즘 해먹고 있고요. 특히 뭐 이게 지금 백출차로 이래 달여 먹는 사람들도 계시고요. 또 이래 백출을 말라서 또 갈아서 또 분말로 해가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뭐 여자라 말한다면은 마음이 따뜻하고 차분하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우리 강민구 대표님처럼 이래 뭐 담배 많이 하시거나 또 많이 태우신 분에게는 이 안동 마나 또 이런 백출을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뭐 아까도 뭐 산에 잠깐 이제 올라오는 길에 좀 봤는데요. 도라지도 있고요, 자한대도 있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천식 기침이나 이런 데는 도라지하고 자한대가 매우 좋고요. 그리고 그리고 산도라지는 또 무침으로 먹어도 또 괜찮습니다. 또 뭐 버무려 해가지고 잡숫는 분들도 계시고요. 산에 오면은 지금 제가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잠깐 시간에 이래, 예, 주변 환경을 좀 찍어 봅니다. 예. 아, 참 주변 환경이 지금 여기가 해발 지금 한 450m에서 한 500m 중턱이고요. 지금 정상부근으로는 지금 오늘 날이 덥기 때문에 오늘 같은 거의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씨큐방송 이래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간혹 이제 안동에 오시면요, 경상북도 도청, 또 이제 안동의 특산물 이제 또 마, 사과, 또 백출, 또 산약이 있고요. 많이 드시고요. 또 공감대 식구들도 안동에 자주 놀러 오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나 뭐 강민구 대표님이나 그 생각 차이 딱 한 장 차이지 다 똑같습니다. 보면 나라가 지금 엉망같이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그저 요즘 사는 게 그 인간 얼굴 보는 게 그저 막 속에서 막 천벌밖에 나지 않습니다. 아, 모처럼 이제 산에서 방송이 오늘 첫 방송이고요. 전번에도 방송을 하다가 이 카메라가 잠깐 이래 끊기는 나버려 고맙 그 방송을 할 수가 없었고요. 제가 이래 드라이브 방송을 이제 하기 때문에 이제 예천에 또 안동 예천에 또 풍경을 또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동 하면은 그 강민구 대표님의 고향, 그러니까 뭐 제2의 고향이라 할 수 있는 대구와 안동 사이에 걸쳐 있는 것이 또 낙동강입니다. 그래서 또 강민구 대표와 저와 또 연배가 또 비슷하고요. 제가 원래 이제 집에 나이를 이제 50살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사람 사귀는데요, 나이의 개념이나 전혀 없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도 좋고 나이 적은 사람도 좋습니다. 제가 배울 수 있다면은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래 배우는데. 자주 이제 씨큐 방송을 많이 구독해 주고요. 저도 이제 뭐 공감대 TV를 좋아하게 된 게 박원순이 그때 혼내주는 장면, 그 장면 때문에 결국은 이제 공감대 팬이 되었고요. 저도 이제 멀리 안동서 이제 이 방송을 하게 되고요. 오늘 대표님 오늘 새 사무실을 마련했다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 자유연대 그리고 턴나이트 또 자유호국단 이 세 개 단체가 있는 것이 참 그야말로 뭐 금상첨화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차를 세워놓은 곳은 이제 저 이제 산 너머이고요. 저 앞으로는 지금 떡갈나무 소나무가 있고요. 우리나라 재래산 소나무. 예. 그리고 이 산에 오다 보면요, 영지버섯도 이래 나고요. 영지버섯은 또 제가 권해드리고 싶다면 강민구 단장님인데도 영지버섯을 권해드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술, 담배 하시고 이게 간이 좀 옳지 않은 분, 저도 보기에도 그 강민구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좀 간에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제 보고 있습니다. 참 그런 집회에도 한번 가보고도 싶은데, 참 세상살이가 너무 엮이다 보니까 또 가고 싶어도 못 가네요 보니까. 예, 자주 이제 안동에 놀러 오시고요. 또 안동 하면은 찜닭이 있고요. 또 안동 구시장, 또 신시장, 그 신시장 쪽에는 이제 문어를 팔고요. 또 그 아랫동네인 그러니까 구시장 쪽에는 또 찜닭이 또 유명합니다. 그래서 안동 식당에 자주 이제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문재인이가 그 저질러 놓은 일들을 빨리 정권을 교체를 해서 이제 새로운 인물이 이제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선거, 또 저 후년에 또 대통령 선거, 진짜 올바른 선택을 해서요, 이 좌파 정권을 하루도 마쳐야 하는 것이 저의 마음인 것입니다. 예. 예, 저는 잠깐 이제 좀 쉬어서 또 일을 또 하겠습니다. 예, 저는 들어갑니다.